안녕하십니까 딸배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딸배 여행을 떠나는 딸딸배 인사드립니다. 넘어진 뒤로 넘어졌지 않습니까? <laughs> 깨구락지 뻗듯이 쫙 뻗었습니다. 진흙 밟고. 그것은 다 아줌마들 때문입니다. 아줌마들 조심해야 됩니다. 외길에서 아줌마들이 절대로 좀 옆으로 비켜주지 않습니다. 아줌마들을 조심하면서 타야지. 장수 만수무강의 지장이 없습니다. 아무튼 아줌마 덕분에 쫙 깨구리 딱 붙잡고 딱 뻗었다가 일어났는데 별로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오토바이 이 전용 바지 있지 않습니까? 오토바이 전용 바지. 오토바이 전용 바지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뭐 넘어지면은 거의 이거는 그냥 뭐 어디 들이받기 전에는 그냥 나뒹굴어지는 거 있죠. 뭔가 이렇게 미끄러져 갖고 어디 뭐 진흙 같은 거 밟거나 모래 같은 거에서. 근데 이거는 전혀 안 다칩니다, 잘. 근데 만약에 뭐 자동차 뒤에 들이받거나 뭐 자동차한테 다치면 다치겠지만, 아무튼 오토바이 바지 덕분을 톡톡히 봤습니다. 무릎 보호대가 딱 있어갖고 골반 보호대가 하고, 그래갖고 덕분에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뭔 일이 있을 적에 이런 전용 바지를 입고 와야 돼, 오토바이 탈 때. 그리고 그날은 가자에서만 했나 봐요. 아마 가자에서. 그리고 그 엽기 떡볶이 두 번 물어주고 나서 <laughs> 그 떡볶이 뚜껑이 열려갖고 국물이 샜는데 아무튼 물어줬습니다. 세로에다 갖다 줬는데 떡볶이는 제가 먹었습니다. 갖다가 국물만 흘린 거라서. 엽기 떡볶이가 가성비가 있긴 있더라고요. 양이 많더라고. 그게 17,000원짜리인데 가성비가 있긴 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동대문 엽기 떡볶이가 많이 나가는 이유가 좀 가성비가 있어서 그런 거 봐요. 그 큰 동그란 통에다가 큰 통 있잖아요. 야쿠르트 아주머니가 가고 있구나.
동네 치킨, 동네 치킨 잡자. 잡아보자. 노란지 잡아보자. 그게 4월의 마지막 날 그랬죠. 아마 4월의 마지막 날. 4월의 마지막 날. 그래도 그때 일당은 채웠을걸요, 기본. 그래야 11만 원인가, 11만 원. 그리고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고. 더 뭐 벌어야겠다 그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쫄았습니다. 항상 넘어지고 나면은 한 두 달은 쫄아요, 쫄아. 막 운전이 막 그냥 처음에는 이제 쫄았다가 막 하지 않습니까? 막 그러다 막 진짜 뭐 레이싱 선수들처럼 막 그렇게 운전하다가 한번 당하고 나면은 또 쫄아가지고 또 얌전하게 조심하게 또 하다가 또 그게 사람이라는 게 망각에 빠져가지고 <laughs> 자만심에 빠져서 또 그럽니다. 또 막 달립니다. 막 조심, 조심, 조심하게 해야 되나. 항상 만사가 조심하게. 아니, 꼭 내가 도로에서 내려가면 그 진흙바닥, 그 흙바닥을 조심해야 되는데 왜 그날은 너무 자신만만했던 것 같아요. 괜찮겠거니 그랬는데 그렇게 나뒹굴 줄은 몰랐습니다. 딱 내려가자마자 그냥 나뒹굴었으니까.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그게 완전히. 그러니까 거기가 비탈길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비탈이었던 것 같아요. 바퀴가 내려가자마자 진흙 속에서 비탈길로 이렇게 약간 도로 굴곡이 약간 사선으로 됐던 것 같아요. 지목바닥이 나뒹굴었지. 아무튼 살았습니다. 살기는 살았습니다. 딴 사람 같았으면 며칠 동안 불어넣어갖고 고민을 했을 겁니다. 이걸 계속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렇지만 우리는 후퍼 옵틱스, 후퍼 옵틱스 문 잠겼네. 그렇지만 우리는 의지의 사나이들이지 않습니까? 카드네. 의지의 사나이이기 때문에 그냥 조신하게 해야지. 조신하게 하면 안 다칩니다. 조신하게. 이게 자만심이 들어갖고 그런지. 알았어요?
좀 받아주시겠어요? 저녁 식사를 치킨으로 하시나 보구나.
아, 야근이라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국내에다가 가자면 5단지, 1단지. 어우, 딱 걸쳐 있네. 거기다가 기가 막히게 잡았구나, 폴을. 폴을 기가 막히게 잡았네. 가다가 던져주면서 딱 픽업할 수 있게 잡았네, 폴을 뒤에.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아이, 자만하지 말고 깨방정 막 오토바이 타면서 깨방정 떨면 안 됩니다, 절대. 근데 무릎이 아직도 조금 얼얼하긴 한데 아직 멍이 올라오진 않았어요. 이게 처음에 딱 부딪히잖아요. 그러면은 알짱하다가 멍이 살짝 올라와요. 근데 아주 많이 올라올 때도 있고, 이번에는 뭐 그렇게 멍이 올라올 것 같진 않아요. 처음에 멀쩡하게 다리, 멀쩡하게 무릎 있다가 나중에 와서 퍼렇게 멍이 올라올 때 있어요. 하여튼 엄청 세게 부닥친 거. 멍이 시커멓게 올라올 때. 나이 젊어서는 뭐 괜찮아요. 어려서 20살 때 뭐 이럴 때는 괜찮은데 나이 먹어서는 그거 나중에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지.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 덜덜. 오토바이가 진짜 이게 뭐, 이게 오토바이 소리인지 아니면 이게 무슨 뭐 그냥 달구지 소리인지 뭐 모르겠어요. 털털털털털털 가. 이게 쉴드하고 뭐 여러 가지가 부착돼서 그래요. 뭐 이것저것 부착되니까 이거 막 덜덜덜덜덜덜 덜덜. 근데 이거 쉴드 안 하면 오토바이 진짜 빨리 달리거든요. 근데 안 하면은 이게 옷이 빨리 더러워져요. 옷이 엄청 더러워져요. 몰랐는데 이게 쉴드 하면은 그 왜 여름에 습 있잖아요. 습이 막 몸에 막 그 달라붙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끈끈합니다. 얼굴에도 습이 끈끈하게 달라붙어요. 근데 이거 쉴드 하면은 그런 게 좀 없습니다. 공기 중에 눈에 안 보이지만 아주 뭐랄까 끈적끈적한 뭐 그런 게 있어요. 손으로 막 얼굴을 문지르면은 막 끈적끈적하게 막.
또 습기가 많은 날에는 샤워를 좀 해줘야 됩니다. 깨끗하게. 덜덜덜덜덜덜이 덜덜덜덜이. 어우 씨, 야, 이 가로질러 가네. 덜덜 덜덜. 현대차구나. 산타페겠지 뭐. 기아차면은 저게 똑같아. 현대나 기아나 모양이. 산타페. 기아에도 저런 게 있죠. 산타페처럼 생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나는 자동차에는 이렇게 프라이드밖에 모르겠어. 소나타, 프라이드, 엑센트, 아반떼, 누비라, 대우코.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주 그랜저하고 제네시스도 씨발 뭐 이것저것 막 나오니까 잘 모르겠어요. 제네시스는 차 종이 아니라 브랜드인 것 같아. 제네시스 안에 여러 가지 차종이 있는 것 같아요. 승용차도 있고 뭐 지프도 있고 무슨 뭐 SUV도 있고 SUV라고 그래야 돼. SUV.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그래가지고 뭐 조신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빠진 다음에 조신하게. 오늘 3만원 했나 오늘? 안녕하십니까. 제가 왔습니다. 아직 안 나왔군요. BBQ 픽업하러 왔습니다. BBQ 2개 픽업하고 가다가 굽네 치킨 하나 픽업하고 13,000원 합했습니다. 이상입니다.